가비엔제이 출신 장희영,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는 여성 보컬그룹 가비엔제이 출신의 장희영, 본명 장다원 삼십삼, 이 결혼한다. 소속사 굿펠라스 엔터테인먼트는 장희영이 오는 팔월 팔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 결혼한다. 고 십일 밝혔다. 굿펠라스는 재미교포인 다섯 살 연하 남자친구는 예비 법조인으로 두 사람은 교회에서 처음 만나 삼 년간 교제하며 평생 함께할 것을 약속했다. 고 전했다. 소속사는 또 두 사람은 양가 가족과 친지들만 모시고 결혼식을 올린다. 장희영은 결혼 이후에도 가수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덧붙였다. 가비엔제이는 이천오 년 해피니스, 해피니스를 시작으로 연애소설, 해바라기, 라떼 한 잔, 연락하지마, 이별극장 등의 곡을 발표하며 활동해온 그룹이다. 원년 멤버인 장희영은 이천십일 년 팀을 떠난 뒤 솔로로 전향했다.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 열한 시 오십팔 분 송고.